이천육 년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은 백만 달러 내기를 제안했습니다. 향후 십 년간 월스트리트 최고의 헤지펀드를 능가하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자신했죠. 헤지펀드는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명석하고 경험이 많은 트레이더들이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자금 풀입니다. 그들은 공매도, 레버리지, 파생상품과 같은 고급 기술들을 사용해서 엄청난 수익을 제공하고 수수료를 가져가죠. 한 사람이 버핏과의 내기를 받아들였습니다. 바로 프리티지 파트너스의 테드 세이지였죠. 그는 투자를 위해 다섯 개의 헤지펀드를 선택했습니다. 정확히는 다섯 개의 헤지펀드 묶음을 들었죠. 결과적으론 총 이백 개가 넘는 개별 펀드들의 묶음에 투자를 한 것입니다. 워렌 버핏은 매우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는데요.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지루한 투자를 선택했습니다. 미국 오백 대 상장 기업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르는 passive 인덱스 펀드였죠. 그들은 이천팔 년 일월 일 일에 내기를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버핏의 상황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되면서 시장은 침체에 빠졌기 때문이죠. 헤지펀드는 여러 방식들을 사용해 시장의 하락으로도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어느 정도 손해를 보긴 하지만 시장 평균만큼은 아니었죠. 헤지펀드는 이천팔 년 이후로 삼 년간 선두를 유지했습니다. 하지만 이천십일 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반등해서 같아졌죠. 그 이후로 격차는 점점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시장 평균이 급등함에 따라 헤지펀드를 뛰어넘는 거죠. 십 년 후 버핏의 인덱스 펀드는 백이십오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고 헤지펀드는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